하나님 의지 안 해요. 사람을 더 의지할 때가 있어요. 누구를요? 사람. 사람한테 잘 보이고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한테 좋은 소리 들으려고 하는 이런 게 굉장히 강한 거예요. 하나님 앞에 내가 점수를 받으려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점수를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한테 인정받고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해요. 이런 게 되게 강해요. 그러니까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거죠. 사람 했던 말들, 그 말도 갖고 꼬투리 잡는 거죠. 사람 했던 말들. 그래서 그것 때문에 화가 나고 막 짜증이 나고 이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론 누가 주인 된 거야 이게 지금? 하나님이 주인이에요? 사람이 주인인 거죠. 사람. 더 들어가면 내가 주인 된 거죠. 결론은 사람한테 잘 보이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한테 무슨 소리를 들으면 견디지를 못해요. 그럼 이 사람 누굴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? 사람을 보고 있는 거죠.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신데 그 사람이 무슨 말을 나한테 하는가? 사람이 나한테 뭐라 하는가? 사람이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? 사람이 나를 어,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? 이런 거에 집중을 하는 거죠. 하나님께 집중하는 게 아니고. 그러다 보니까 사람한테 집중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. 이렇게 하나님 나한테 뭘 원하시는지를 잃어버려요. 누구한테 집중을 하니까? 사람한테.